예, 어, 선포를 안 하면 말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말이 안 나와서 예, 어, 선포부터 하겠습니다. 어, 나는 십자가에서 아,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가 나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 하나님과의 특별한 목적으로 지어진 어, 피조물입니다. 예, 그 안에서 모두가 함께 다 있습니다. 어, 그 며칠 전에 이제 진실이한테 전화를 받아가 연락을 받아가지고 어, 어, 어저께였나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이게 말씀 구속의 복음이 오고 난 이후에 이렇게 어, 언제나 이게 그 말씀 첫 번째 선포를 하더라도 이게 어, 부담이 안 되고 오히려 제가 어, 무슨 말을 할지 저 역시 좀 궁금하더라고요. 항상 늘 모임을 하기 전에 나는 무슨 말을 할, 내, 내가 말을 하는 주체가 아니라 제 말을 제가 좀 듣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요즘에는 제가 제 말을 듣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어, 말씀 선포를 부탁을 하면 늘 하겠다고 얘기를 하- 안 하겠다고 얘기를 안 하고 항상 늘 할, 할 수만 있으면 시간적으로 여유만 하, 공간 시간적으로 되면 어, 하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선포 첫 번째 선포를 하면은 좋잖아요. 이것저것 다 얘기해도 되고 <laughs> 막 그래가지고 그, 어, 짧게 선포를 하는 것도 좋지만 길게 선포하는 것도 조, 좋아서 그리고 또 제가 어떠한 말씀, 그러니까 좀 제가 이렇게 좀 적극적이면은 여기 이렇게 줄 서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좀 원래 수줍음을 많이 타가지고 이게 줄을 잘 못 서요. 이게 또 중간에 어, 그래가지고 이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잘 이렇게 요즘 선포를 잘 못 본다고 그런 얘기도 듣고 그러는데 하여간 그런 좀 약간 성격적인 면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저는 이 복음이 나오고 난 다음에 아, 너무 좋은 게 어, 나의 상태와 나의 어떠한 처지와 아무것과 상관이 없다는 거, 그게 늘 언제나 어, 저, 저는 이 복음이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데 핑계를 댈 게 하나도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말씀 선포하는 데 있어서 내가 내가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데 있어서 어, 이유를 댈 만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생각하시지 않고 오직 그 우리의 그 절대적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절대적인 위치를 우리가 우리가 그 거기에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포커스만 갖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어떠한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핑계를 댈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핑계를 댈 것도 없는데 또한 그게 저한테 너무 어, 좋은 게 나의 어떠한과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이게 이 자리를 이게 제가 선포하는 자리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모든 이유들은 결국은 어, 이게 그 아, 아버지께로 가는데 훼방하는 것밖에 안 되더라고요. 훼방하는 그 모든 송사가 훼방하는 사탄의 술책일 수밖에 없구나. 술책이구나. 그러니까 돌아온 탕자 얘기를 이렇게 생각을 할 때 돌아온 탕자한테 아버지께 돌아가고 싶은데 돌아가지 못할 이유들이 너무나도 많았잖아요. 그죠? 어, 모든 것을 재산을 탕진하고 또 자기 삶이 얼마나 이렇게 방탕하고 어? 막 그 정말 하나, 그러니까 아버지 앞으로 갈 수 없는 그러한 만신창이가 된 인생이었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그러니까 그 아들은 아버지께로 좀 뭐라 그럴까, 이게 나갈 만한 뭔가 이유가 있어서 나가고 싶고 좀 자랑스럽게 나가고 싶겠지요. 그런데 그게 우리 피조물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하나님 앞에 뭐 좀 보여줄 만한 거를 어, 가지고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늘. 어, 이렇게 내가 정말 어, 죽음으로 어, 내 삶을 살아내서 내가 그럴 수 없는 상황에 형제를 사랑했고, 그리고 내가 정말 그럴 수 없는 상황에 내가 큰 돈을 교회에 투척했고, <laughs> 어떤 무엇인가를 내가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그게 완전히 속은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 그 우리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의 그 피조물의 운명 안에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 딱 관심이 있으시니까 나머지 다른 모든 핑계가, 핑계거리가 주님 앞에 가기 싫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정말 이 자리 나오는 데 있어서 저의 상태와 저의 어떠한 제가 어떠한 행동과 저의 모든 것들이 저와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 어, 그게 저를 얼마나 좀 뭐랄까 안식하게 만들고 <laughs> 어, 내가 아버지 앞에 가, 못 갈 이유가 없다는 것이 어, 아들, 아들이면 되는 거잖아요. 아들이면. 예. 아들, 아들이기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못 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게 너무, 와, 이 구속의 복음 나오고 난 다음에 너무 자유로워졌어요. 어, 너무 자유, 자유로워져서 예전에는 항상 무언가 내 삶 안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서 내가, 내가 보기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이 늘 일상에 있었는데 이 구속의 복음이 오고 난 다음에 와, 내가 이거 완전 속은 자리였네. 어, 이 완전 내가 속은 자리더라고요. 어, 내가 아버지 집에 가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도 아버지께서 보시지 않는데 내가 갖가지 나의 머리와 나의 생각으로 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내가 아버지께로 못 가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속의 복음이 나오고 난 다음에 얼마나 제 인생이 너무나도 편해지고 너무나도 안식되고 <laughs> 어, 선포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laughs> 그 이유는 다 사탄의 속임수다. 예, 그, 그 요즘에 이제 저는 최근에 이제 아론이랑 좀 많이 교제를 하면서 아론을 보면서 구속의 복음을 다시 한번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아론을, 아론이, 아론더러 그래서 제가 어제, 어제 이제 그 말씀한다고 하고 아론에게 너가 두 번째 선포를 해줄 수 있냐고 그랬더니 어, 와서 하겠다고 했는데 오늘 갑자기 이제 카톡이 와서 아, 온대요? 어, 피곤해서라고 해서. <laughs> 근데 아론을 보면서 저는 무엇을 느끼냐면 아론이 이렇게 생각이 굉장히 많은 친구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 안에서 이런 어떠한 인생이 안 풀리니까 여러 가지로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계속 성경책을 읽으면서 자기가 왜 존재하는가 막 이런 어떠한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인해서, 그래서 아론에게 교제를 할 때, 아, 저 생각이, 생각이, 그러니까 생각과 지식이 우리가 정말 우리의 존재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이건 방해거리밖에 안 되는구나. 저는 구속의 복음을 딱 만나고 난 다음에 이게 마치 어, 여기서 뭐 영화 매트릭스 보신 분들이 어, 있으시죠? 저랑 비슷한 다들 세대신 것 같은데. <laughs> 어, 매트릭스에 보면 이 빨간, 빨간 약이랑 파란 약을 주면서 네가 진실을 보고 싶으면 이 파란 약을 먹으라고 그랬나? 뭐 그러고 네가 매트릭스 안에 계속 있고 싶으면 이 빨간 약을 먹으라, 먹으면 된다고, 그렇게 진실을 보고 싶으면 이 파란 약을 먹으라고 하는 그런 제안을 한, 했는데, 이게 완전 제가 구속의 복음을 알지 못했더라면 그 빨간 약 세계에 매트릭스, 내 머릿속의 상상 속의 세계에서 어, 벗어날 수 없었겠더라고요. 제 머릿속에 항상 늘, 아, 교회는 이래야지. 어, 교회라면 형제와 서로 연합하고 <laughs> 죽음과 죽음으로 함께 섬기고 사랑하고 아끼고 막 이래야지. 이게 교회 아닌가? 라는 어떠한 그 교회, 나의 그 교회상이 있었고, 또 사실은 그런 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대구교회에 왔거든요. 어? 왜냐하면은 어, 밖에 교회에서는 볼 수 없는, 세상에도 없는 그, 어, 그 대구교회, 어, 판사와 그 거, 도둑이 함께, 어, 함께 이렇게 뛰어노는 이, 이걸 보면서, 아, 이것이 천국이 아니면 과연 무엇이겠냐, 막 이런 게 제가 이제 제 안에 그 머릿속에 이것이 교회구나라는 어떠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대구교회를 만났을 때, 대구교회를 봤을 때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가 맞구나 하고 딱 오게 된 그게 제 그 계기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게 구속의 복음이 오고 나니까 이게 한 단계가 더 나가서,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이게 다 내 머릿속에서 있었던 거구나. 어, 내 머릿속에서 하, 내 머릿속에서 교회라는 이런 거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신 거야. 어, 막 이런 내 머릿속에서 내 관념을 자꾸 내가 이것이다라고 내가 하나, 제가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어, 완전, 아, 그게, 그게 하나님 노릇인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그, 그래서 저는 뭐, 하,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 피조물이, 어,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아, 그렇지, 우리가 하, 목사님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는 우리 우리와 다른 차원에 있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 구속의 복음이 오고 난 다음에, 와, 내가 머릿속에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어, 하나님은 어, 사랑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어, 내가 어, 어려움이 있었을 때 나를 위로하시고 나의 빛이 되어주시고 어, 나를 어둠 가운데서 인도하셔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을 제 마음대로 머릿속에서 상상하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 구속의 복음이 딱 나오니까 그 빨간 약, 어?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 머릿속에서 막 하나님 정말 사랑의 하나님, 나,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막 이렇게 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막 이랬는데, 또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내가 아닌 것 같을 때는 세상에 내가 어, 막 어떻게 이렇게 이런 저기 막 이렇게 또 깔아앉고, 또 내가 하나님과 막 함께 있는 것 같으면은 막 또 한없이 또 즐거워가지고 막 어? 막 이게 up down up down up down 맨날 그래. 왜냐하면 그게 내 머릿속에서 도니까요. 내가 하나님과 있는 것 같으면 너무나도 즐겁고, 내가 하나님과 같이 안 있는 것 같으면 너무나도 내 인생이 저주되고, 그러니까 이게 내 생각에서 이게 내 생각의 흐름이 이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면 막 계속 이게 up down up down 치는 거예요. 그런데 구속의 복음에 딱 오니까, 야, 이게 내가 속은 자리네. 이게 내가 속은 자리네. 피조물은 하나님을 단 하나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단 일도 알 수가 없구나. 저는 와, 이 우리가 그러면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어, 여기서 우리가 그 자리를 선포하는 바로 이 자리, 우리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어? 그 예수 안에서 내가 딱 발견이 될 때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확 하고 드러나시는, 내가 그 하나님만을 내가 보고 아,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구나. 어, 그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을 어, 보고 내가 마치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내가 아, 아버지와 함께 있구나, 어, 그걸 느끼는 것처럼, 예, 내가 이, 그냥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내 인생 가운데서 내가 그 자리에 딱 가 있으면 내 삶과 이 교회 안에서, 이 선포하는 우리의 이 교회 안에서 드러나는 하나님만이 우리가 유일하게 아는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표현한다는 표현을 쓰는구나. 어? 오직 이 자리만이 하나님이 표현되어진 자리더라고요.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저께 여기서 선포되어졌던 하나님도 아닌 거예요. 어, 그 하나님도 아니야, 이제는. 어, 어저께 제가 접니까? 아니에요. 십 년 전에 제가 접니까? 아니에요. 지금에 있는 나만 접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의 여기서 우리가 선포되어지고, 내가 이 그 자리를 선포하고 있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표현되어지고 있는 하나님만을 내가 내 피조물이 알 수 있는 거구나. 하나님이 드러나는 걸 보고 아, 하나님을 아는 거구나. 이게 알아지니까 제가 아론한테 담대하게, 아론, 너 성경책 보지 말라고. <laughs> 너는 성경책을 보면 안 된다고. 막 제가 담대하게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야, 아론, 오늘 네가 아버지랑 같이 함께 살고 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고 네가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왜 옛날에 아버지가 하신 역사, 어? 역사를 들여다보고 앉아있어. 그냥 하나님이 너랑 같이 함께 지금 이곳에 계신데. 그러면서 예, 그 밖에 있는 교회에서 성경책 들여다보고 있는 거 역사적인 하, 지금의 아버지가 없으니까 거기서라도 어떻게 찾아보겠다고 하는 거라고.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누리고 있으면 절대 그게 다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네가 이 자리를 선포하고 이 자리 교회 안으로 나오면 지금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을 어, 우리가 표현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론더러 너는 성경책을 절대 읽지 말라고. <laughs> 어? 그렇잖아요. 어? 내가 어? 함께 살고 있는데, 어? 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데 굳이 내가 제가 그 어? 아버지 하셨던 일들 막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었어 뭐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거를 제가 이거 그 하나님도 지금의 하나님이 아니더라고요. 어, 지금의 하나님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 지금의 하나님은 구속의 복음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인 거예요. 이 시대는 어? 구약의 하나님도 아니고 신약의 하나님도 아니고 어? 이 자리 어? 구속의 복음에서 우리가 우리 인생이 선포되어질 때 드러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이게 완전 완전 다시 쓰여지네. 이게 어, 쓰일 필요도 없어. 사실은 쓰이는 게 아니라 이게 같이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표현되는 것을 보면서 어 이게 쓸 필요도 없는 게 계속 하나님이 이 자리 안에서 표현이 될 거니까. 야, 이거는 이제 완전 성경과 다른 버전으로 이게 바뀌었네. 어, 그러니까 이게 와, 야, 그거 몰라가지고 어? <laughs> 아직도 막 어? 그 성경책 보고 막 이렇게 연구하시고 막 어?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와, 이 구속의 복음이 오니까 윤동이 형이 막 어, 어, 막 이런 식으로 뭐 성경이 왜곡되고 막 이런 강의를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혀. 어? 왜냐하면은 내가 구속의 복음에 이 어, 구속의 하나 그 구속의 복음 안에 내가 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이 같이 보이시는데 표현되어지는데 어 뭐 그 어 그게 그 책이 뭐 왜곡되고 막 그런 게 뭐가 중요한 거예요. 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함께 사는데 뭐 어 그래가지고 아 저는 이 구속의 복음이 딱 나오고 난 다음에 모든 것이 와 모든 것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 내가 가지고 있었던 관념, 어, 교회는 이래야 되고 형제는 이래야 되고 싹 다 날아가고, 아 오직 어 오직 진실은 한 개뿐이다. 진실은 하나뿐이다. 그게 뭐냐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내가 있다. 어, 그 안에 그 운명 안에 내가 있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거짓말이더라고.
왜냐하면은 그게 다 내 머릿속에서 나온 거라니까요. 내 머릿속에서 나온 거야. 내 머릿속에서 나온 게 어떻게 진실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오직 내 머릿속에서 안 나온 그 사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가 바로 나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어? 나를 지으셨다. 그 특별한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 내가 딱 있으면 하나님이 표현되어진다. 그게 특별한 목적이지 다른 게 특별한 목적이 뭐가 있어요? 야, 이게 드러났다는 게, 이게 밝혀졌다는 게 너무너무 놀라워요. 저 이거 모르고 살 뻔했잖아요. 어, 구속의 복음 안 왔으면 내, 내 머릿속에서 아, 하나님은 이런 거고, 내가 뭔가 막 계속 내 머릿속에서 내가 좀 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같으면은 막, 어, 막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랬다가 내가 좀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막, 아, 하나님 왜 이러신가요? 막 그러면서 막, 어, 쥐어짜면서 계속 막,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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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릿속에서 막 만들어낸 그 하나님을 우상을 섬기고 있을 뻔했는데, 아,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 이 구속의 복음이 딱 나오니까 모든 거짓이 사라지고, 예, 오직 유일한 진실, 예, 나의 운명을 살리고 여러분의 운명을 살릴 그 유일한 그 진실이 이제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어, 정말 정말 이거 이 복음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지금. <laughs> 내 인생에 이거를 알았다는 게 어디야. 와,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알고 싶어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막 연구하고 막 그랬었던 건데 그들 모르고 다 죽었잖아요, 그죠? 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알았으니 정말 그 어 밖에 어 누구야, 아브라함도 그렇고, 그죠? 아브라함, 이삭, 모세 다 저를 부러워할 수밖에 없어. 와, 부러울 수밖에 없어요. 나는 부러워, 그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 왜 성경에도 그런 얘기가 써 있는데도 이해가 돼. 어? 야, 정말 이 구속의 복음이 딱 드러나서 모든 거짓이 사라지고 오직 진실이 딱 드러나서 내가 그 구속의 복음에 어, 구속, 구속의 복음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선포되어지는 그 자리, 나, 나의 인생이 선포되어진 그 자리에 나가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예, 이 구속의 복음을 저에게 알려주신 목사님과 어, 주님과 <laughs> 여러분들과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